특검이 확보한 녹취엔 너만 알고 있어라. 대통령이 시킨 거다. 이 사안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이런 취지의 내용이 들어있는 것으로 취재됐습니다. 이어서 김지훈 기자입니다.
국토부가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김건희 씨 일가 땅이 있는 강상면으로 변경한 2023년 국토부 실무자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언급하며 대화를 나눕니다. JTBC 취재 결과 김건희 특검이 확보한 통화 녹취엔 이거 너만 알고 있어. 대통령이 시킨 거야 라는 취지의 대화가 담겨 있습니다. 또 사후 대책을 논하는 과정에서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했잖아 라는 취지의 대화도 오갔습니다. IC가 아니라 JC로 해 여사가 화났다고 말한 인수위 파견 김모 과장뿐 아니라 실무자들도 종점 변경의 맥락을 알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2023년 7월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변경 발표 두 달 만에 사업을 전면 백지화시켰습니다.
김건희 여사님 땅이 거기 선산을 옮기지 않는 한, 그것을 처분하지 않는 한 민주당의 이 날파리 선동이 끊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원인을 제거하겠습니다.
종점 변경에 민원이 있어 변경했다는 해명까지 나왔습니다.
저희가 국책 사업을 하면서 사업비나 이런 부분도 문제가 되지만 항상 문제가 되는 거는 민원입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 사업을 이게 과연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판단을 했고요.
하지만 특검은 당시 종점 변경에 대한 민원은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느닷없이 종점을 변경한 것도 두 달 만에 갑자기 백지화한 것도 논리적 근거가 없었단 겁니다. 특검은 합리적이지 않은 이유 뒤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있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 일가 선산과 땅이 있는 양평군 강상면 일대입니다. 국토교통부는 2023년 1조 7천억 규모의 국책사업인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을 원안인 양서면 대신 이곳으로 변경했습니다. 예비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한 원안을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변경하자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일부러 특혜를 주기 위해서 세워서 계약을 이렇게 엉터리 해왔다 그러면 그 장관이 저부터 깜빵 가야 됩니다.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국토부는 변경 두 달 만에 사업을 전면 백지화했습니다. JTBC 취재 결과 김건희 특검은 윤석열 인수위에 파견됐던 국토부 핵심 관계자인 김모 과장의 녹취록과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국토부 서기관이 인수위 관계자로부터 노선을 강상면 쪽으로 변경하라는 지시를 받고 노선 변경을 적극 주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 과장은 다른 공무원과 통화에서 김건희 씨를 언급합니다. 종점 변경안이 발표되고 논란이 거세진 2023년 7월 무렵 김 과장이 국토부 이모 서기관과 통화에서 여사가 IC가 아니라 JC를 내니까 화가 났다는 취지로 말한 겁니다. 당시 발표된 국토부 변경안엔 종점에 땅과 바로 연결된 IC가 아닌 또 다른 고속도로와 이어지는 JC가 설치될 계획이었습니다. 통상 JC보다는 IC가 설치될 경우 인근 토지 가치가 높아집니다.
특검은 녹음 파일을 김건희 씨 개입을 보여주는 결정적 단서로 보고 김 과장을 소환해 집중 추궁했습니다. 하지만 김 과장은 농담으로 말한 것이라며 부인했고 특검 수사 종료로 녹취는 경찰 국수본에 이첩됐습니다.
다음 정부에서 하십시오. 민주당이 그리고 지금 의혹 제기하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노선 결정 과정에 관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대통령이 시킨 거다. 이 충격적인 말이 누구 입에서 나왔을까요? 바로 윤석열 정부 국토부 핵심 관계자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드디어 그들이 무엇을 감추려 했는지 그 실체가 담긴 최신 녹취록이 공개됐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김건희 일가 땅으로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비튼 이 사건. 그 배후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가 직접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단순한 의혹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특검이 확보한 국토부 공무원의 통화 녹취는 누가, 왜, 어떻게 이 국책 사업을 비틀었는지 아주 명확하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김건희의 분노, 그리고 대통령의 지시입니다.
그동안 정말 답답하셨죠? 도대체 윗선이 누구냐? 오늘 이 녹취록을 통해서 그 정체를 낱낱이 분석하고요. 그들의 뻔뻔한 거짓말과 증거 인멸 시도까지 저희가 속 시원하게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속이 뻥 뚫리는 시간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딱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IC와 JC. 전문가님, 이거 아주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IC는 나들목, 그러니까 인터체인지의 약자인데요. 고속도로로 차가 들어가고 또 빠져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IC가 생기면 그 주변 땅값은 뭐 당연히 폭등하죠.
그렇죠. 교통의 요지가 되니까요.
반면에 JC는 그냥 분기점, 정션입니다. 고속도로랑 고속도로가 그냥 만나는 지점이에요. 차가 드나들 수가 없으니까 주변 땅값에는 거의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땅 옆에 IC가 생기느냐, JC가 생기느냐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인 셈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문제의 녹취가 등장합니다. 윤석열 인수위에 파견됐던 국토부 핵심 과장 김 씨. 이 사람이 동료 공무원이랑 통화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사가 IC가 아니라 JC를 내니까 화가 났다.
오, 이건 정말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김건희 씨가 단순히 종점 변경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 수준을 넘어서요.
네.
본인 땅에 직접적으로 돈이 되는, 이익이 되는 IC가 아니라는 이유로 화까지 냈다는 거거든요.
화를 냈다.
네. 1조 7천억 원짜리 국가 사업이 한 개인의 탐욕 이런 감정에 그냥 휘둘렸다는 걸 보여주는 직접적인 증거인 셈이죠.
그런데 당사자인 김 과장은 이걸 농담이었다. 이렇게 변명했습니다. 이게 뭐 농담으로 들리십니까?
아니요, 전혀요. 이 발언이 나온 시점을 봐야 합니다. 2023년 7월이에요.
아, 한창 시끄러울 때.
네, 종점 변경 문제로 온 나라가 들끓던 바로 그때입니다.
이런 민감한 시기에 국책사업의 핵심 책임자가 그것도 대통령 부인을 언급하면서 이런 말을 농담으로 한다. 이건 뭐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가 않죠.
오히려 진실이 무심코 튀어나왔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겠네요.
그렇죠. 이게 바로 당시 국토부 내부에서 공공연하게 받아들여지던 진실이었음을 보여주는 방증인 겁니다.
알겠습니다. 김건희 씨가 화를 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충격적인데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국토부 실무자들 사이의 대화 녹취에서는 더 엄청난 내용이 나오죠.
네, 여기서 바로 그 말이 나옵니다. 이거 너만 알고 있어? 대통령이 시킨 거야.
대통령이 시킨 거야.
이 말 한마디로 모든 퍼즐이 다 맞춰지는 겁니다. 왜 예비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한 원안이 하루아침에 폐기됐는가?
그렇죠.
왜 아무런 명분도 없이 김건희 일가 땅으로 종점이 변경되었는가? 바로 대통령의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건 뭐 단순한 특혜 의혹이 아니네요.
그럼요. 이건 대통령이 권력을 사적으로 남용한 명백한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자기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녹취에 이런 대화도 나오잖아요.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네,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했잖아. 이런 말까지 나와요.
자기들 입으로 범죄라고 자백을 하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감옥에 갈 만한 중범죄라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셈이죠. 이게 문제가 터지니까 사태 수습을 논의하면서 나눈 대화거든요. 이건 우발적인 실수가 아니라 아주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범죄였다는 걸 명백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정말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 의혹이 커지니까 당시 국토부 장관이었던 원희룡 뭐라고 했습니까?
민주당의 날파리 선동이다. 오히려 막 큰 소리를 쳤잖아요.
네, 그랬죠. 그러다가 갑자기 사업을 전면 백지화하는 쇼를 벌였습니다.
맞아요.
그때는 뭐 야당 탓하면서 책임 회피하려는 쇼라고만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럼 뭐였을까요?
진실이 드러날까 봐 두려워서 아예 판을 엎어버린 거에 가까운 겁니다.
민원 때문에 바꿨다는 해명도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특검 조사 결과 단 하나의 민원도 없었던 걸로 밝혀졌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로 국민을 속여온 겁니다.
와, 정말 추악합니다. 그런데를 농담이었다고 주장하던 김 과장, 특검이 압수수색 나갔을 때 뭘 하고 있었는지 아십니까?
뭐랬습니까?
특검이 확보한 CCTV에 아주 놀라운 장면이 담겼습니다. 이 김 과장이 사무실의 하드디스크를 교체하고 있었어요.
하드디스크를요?
네, 심지어 자기 차의 블랙박스까지 바꾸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하, 정말 떳떳하고 그냥 농담이었다면 왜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을까요? 이것이야말로 스스로 유죄라는 걸 인정하는 가장 확실한 행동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말입니다. 죄가 없는데 증거를 없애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참 안타까운 건 특검이 시간 제약 때문에 윗선, 그러니까 대통령까지 직접 수사하지는 못하고 사건을 경찰 국수본으로 넘겼다는 겁니다.
이제 공은 경찰에게 넘어갔군요.
네, 하지만 국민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거둘 수가 없죠.
살아있는 권력의 핵심, 대통령 본인을 향한 수사를 경찰이 과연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이 녹취록이라는 스모킹 건이 있는데도 만약에 수사가 흐지부지 된다.
그건 뭐 사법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공개된 녹취록은 딱 세 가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김건희 씨는 자신의 땅에 IC가 생기지 않자 화를 냈습니다.
둘째, 이 모든 일은 대통령의 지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셋째, 그들은 이것이 감옥에 갈 범죄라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고 증거까지 인멸하려 했습니다.
네, 이 사건은 더 이상 의혹이 아닙니다. 대통령 일가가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을 추구한 명백한 범죄의 증거가 드러난 겁니다. 지금 이걸 듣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서 분노하고 허탈해하시는 바로 그 감정, 그게 바로 정의를 향한 목소리입니다.
저희가 그 목소리를 대신해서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가야죠.
녹취록 속에서 그들은 말했습니다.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이제 증거는 나왔습니다. 질문은 더 이상 그들이 죄를 지었는가가 아닙니다.
그렇죠.
질문은 언제 어떻게 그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울 것인가입니다. 국민을 속이고 나라를 사유화한 자들이 과연 어떤 최후를 맞이하게 될지 우리 모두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하지 않겠습니까?